자, 사백오십삼 번이야. 이차함수 y는 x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십이의 그래프와 직선 y는 이엑스 마이너스 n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개수를 에프에이라 정의하자. 보기에서 옳은 것만 인데 고른 걸 물어보지. 됐나? 자, 직선하고 이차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한다. 그럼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면 되지. 맞지? 그래서 그러한 n의 개수를 에프에이라고 하니까 일단 한번 적어보자고. 됐지? 자, 일단 뭐냐면 y는 우리가 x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의 x 더하기 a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라는 그래프가 있고, 하나는 y는 이엑스 마이너스 n이라고 하는 직선이 있지. 이 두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된다는 거지. 서로 다른 두 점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어디 교점이 두 개라는 거지. 교점이 서로 다른 두 점이 된다는 거고, 교점을 구한다는 건 연립방정식. 그래서 대입해버리면 되지. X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의 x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십이라고 하는 건 이엑스 마이너스 n이 될 거라고. 이항해버리면 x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 마이너스 이의 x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n은 제로일 거라고. 얘가 어디 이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게 교점의 x좌표가 될 거고, 이 교점의 x좌표라고 하는 게 지금 몇 개 돼야 된다고? 서로 다른 두 점, 즉 두 개가 되려면 방정식의 해가 두 개가 돼야 된다라는 거지. 방정식의 해가 두 개가 되려면 판별식 d를 써버리면 되지. 근데 여기 이가 묶여져 있으니까 이를 묶어버리면 되겠지. 두 배의 a 마이너스 일의 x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n은 제로이면 사분의 d를 쓰면 되겠지. b prime a제곱 마이너스 ac 해버리면 a제곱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n이고, 이 값이 영보다 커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야. 정리해버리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n이 되고 a제곱이 사라지네. 맞지? 그럼 얘는 n이라는 값을 이항해버리면 n을 오른쪽으로 이항해버리면 되지. n이라고 하는 값은 얼마? 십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십삼이 될 거라고. 따라서 n이라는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십삼보다 작은 그러한 자연수 n이면은 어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는 거야. 됐지? 자, 이제 기역 해볼게. 기역 f의 이는 팔인가? f의 이는 팔인가? 자, f의 이인데 에프엑스의 구성을 봐야 돼. 원래 있던 f의 x는 에프의 a라고 적혀있지. 에프에이는 a 값에 따라서 만나는, 맞지? 어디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개수, 맞지? A 값에 따라서, 맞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뭐 자연수, 자연수 어디? n의 개수지. n의 개수.
근데 그 자리에 지금 f의 이인 거잖아. 맞지? 그래서 f의 이인 거니까 a 자리에 이가 들어가 있지. 따라서 무슨 말이야? 아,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자연수 n의 개수이니까 언제? A가 이인 경우지. 그래서 f의 이라고 하는 거는 언제 a에다가 이를 넣어서 위의 식을 만족하는 n의 개수를 물어보는 거지. 자, 그래서 a에다가 이를 넣어버리면 n이라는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이는 사 플러스 십삼이고 십삼에서 사 빼버리면 구가 되지, 구. 그래서 구보다 작은 자연수는 어디 그냥 일부터 팔까지잖아. 총 몇 개야? 여덟 개라는 거지. 맞지? 그래서 에프의 이는 팔. 맞지? 기억. 그 다음 니은이야 이제. 니은에서는 엑스원, 엑스투에 대해서, 맞지? 니은에서는 엑스원과 엑스투에 대해서 어, 엑스투가 엑스원보다 크면은 f의 엑스원과 f의 엑스투의 값에서 값의 방향이 바뀐다 라고 얘기하지. 근데 이거는 눈치를 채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도 방금 하면서 이 n이라고 하는 게 지금 뭐야? 자연수라는 거야. 자연수. 자연수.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 값이 구보다 작은 자연수였기 때문에 여덟 개가 나왔지. 그러면 구보다 작은 것도 가능하지만 구 점 일보다 작은 거, 구 점 이보다 작은 거, 구 점 삼보다 작은 거 모두 여덟 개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체크를 조금 하면 되겠지. 그래서 엑스원, 엑스투를 되게 잘게 쪼개어 버리면 여기 있는 이 값과 이 값이 같아지게끔 만들 수 있을 거야. 그래서 그 아이디어에서 찾으면 돼. 됐나? 자, 무슨 말이냐면 n의 값이라고 하는 게 방금 여기서 찾았었지. N이라는 값은 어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십삼보다 작은 그러한 자연수의 개수라고. 지금 이게 이걸 만족하는 a 값에 따라서 a 값에 따라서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개수가 지금 에프엑스인데 엑스원하고 엑스투에 대해서 엑스투가 엑스원보다 클 때 이걸 되게 자잘하게 쪼개어 버리면, 즉 한 칸보다 작게 쪼개어 버리면 여기는 n의 값은 n의 값의 개수라고 하는 건 변함없게 세팅이 만들 수 있다라는 거지. 됐나? 되게 잘게 쪼개어 버리면 돼. 됐나? 뭐 되게 영 점 단위로, 맞지? 뭐 예를 들어서 엑스원과 엑스원을 되게 잘게 영 점 일, 엑스투라고 하는 건 영 점 이로 잘게 쪼개어 버리면, 맞지? 엑스원보다 엑스투가 큰 상황이지. 그러면 여기에 엑스원하고 엑스투에 대해서 이 엑스원이 지금 무슨 역할을 하냐면 a의 역할을 하는 거지. 그래서 a 자리에 넣어버리면 우리는 n이라는 값이 얼마? 영 점 일이면 마이너스 영 점 이 플러스 십삼이고, 맞지? 오른쪽은 n이라는 값이 얼마? 마이너스 영 점 사 마이너스 영 점 사 플러스 십삼이지. 그 어느 경우도 지금 일을 넘어가지가 않지. 그래서 십삼에서 영 점 이를 빼버리면 십이 점 팔이지. 그럼 여기도 십삼에서 영 점 사를 빼버리면 얘는 얼마? 십이 점 육이라는 거야. 그 어느 경우도 자연수 n의 값이라고 하는 건 어디? 자연수이기 때문에 십이 점 팔보다 작은 자연수라고 하는 건 일부터 십이, 여기도 얼마? 일부터 십이라는 거야. 따라서 어디? f의 엑스원, 엑스원 즉 영 점 일이지. 엑스원의 경우 개수와 에프엑스투의 개수가 지금 같다라는 거야. 맞지? 그래서 한 칸 정도가 차이가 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어야 개수가 차이가 나겠다라는 거지.
됐나? 자, 이제 디귿이야. 디귿에서는 그런 아이디어에서 나온 게 지금 에프 제로부터 에프 백까지 합이지. 됐나? 자, 디귿에서는 에프의 제로 더하기 에프의 일 더하기 쭉 가서 어디? 에프 백까지 합이라고. 백까지 합인데 그러면 규칙을 하나씩 찾아봐야 될 건데 하나씩 해보자고. 맞지? 자, 하고 싶은 거는 n이 얼마? 저기 있던 십삼 마이너스 이에이 맞지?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십삼보다 작은 그러한 자연수의 개수라는 거지. 천천히 하면 되지. 에프의 제로는 a 자리 제로 넣는 거잖아. 얘는 n이 얼마? n이 제로 넣어버리면 십삼보다 작지. 십삼보다 작으니까 어디 총 일부터 십이까지 따라서 열두 개라는 거지. 에프 일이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일을 빼는 거지. n이라고 하는 게 이를 하나, 이를 하나 빼버리면 열한 개지. 그래서 어디 십삼에서 이를 빼는 거니까 십일. 따라서 일부터 어디 십까지. 따라서 총 몇 개야? 열 개라는 거지. 같은 방법으로 에프 이라고 하는 건 하나 더 빼는 거지. 이씩 줄어가네. 맞지? 이씩 줄어가는 거니까 십삼, 십일, 그 다음 구가 되겠지. 그래서 따라서 일부터 어디 팔까지겠지. 따라서 여덟 개. 그럼 좀 추론이 가능하지. 아, 두 개씩 빠지는구나 라고 생각이 가능해. 물론 뒤에 다 하나씩 적어보면 되겠지만. 그럼 굳이 계산을 안 하더라도 뒤쪽을 조금 예상이 가능하지. 맞지? 그래서 얘를 조금 한번 가지고 가보자고. 그래서 이제 좀 한번 가보면 쭉 한번 적어보고, 맞지? 우리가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지금 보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에프의 삼 역시도 아마 계산을 하면 n이 얼마? 이 빼버리면 이 빼버리면 칠이고 따라서 일부터 육까지 따라서 총 여섯 개. 그래서 얘가 가능하면 여기도 두 개 빼버리면 네 개일 거고 여기 두 개 빼버리면 두 개일 거고 여기 두 개 빼버리면 아마 영 개겠지. 그래서 여기까지겠지. 보면. 그래서 에프의 사라고 하는 값은 실제로 얼마? n이라는 값이 얼마? 이를 빼니까 오보다 작고 일부터 사 사이 맞지? 에프의 오라고 하는 건 맞지? n이 얼마? 어디 n이 얼마? 칠, 오, 그 다음에 삼보다 작으니까 일부터 이까지. 그 다음 에프의 육이라고 하는 건 n이라고 하는 값이 얼마? 어, 육 넣어버리면 맞지? 이를 빼버리면 이를 빼버리면 어디 일보다 작은 거니까 일보다 작은 자연수는 없다라는 거지. 따라서 우리한테 이 얘네 개수 이후에는 에프의 백까지는 영이니까 에프의 백까지 가더라도 이후에는 모두 영 개라는 거야. 따라서 얘네 합이라고 하는 건 얼마? 영 더하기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육 더하기 팔 더하기 십 더하기 십이가 되는 거지. 여기만 계산하면 되지. 그래서 어, 하나씩 계산해도 되고 이렇게 하면 십이고 이렇게 하면 십이고 이렇게 하면 이십이지. 그래서 이십에다가 이십이 더하면 총 사십이라는 거지. 더해버리면. 됐나? 따라서 계산하면 사십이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사십이 맞네. 맞지? 니은만 아니지. 됐나? 따라서 기역, 디귿. 따라서 뭐 답은 사 번이라고. 됐나? 됐나? 됐지? 끝.